은혜와 사랑이 한량없으신 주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건강한 몸으로 눈을 뜨게 하시고 먼저 성전을 사모하게 하시며 주님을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달려나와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라 노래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사랑하셔서 주 앞에 달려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거룩한 모임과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뜻을 주장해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찬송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께서 일으켜 주셨기에 일어날 수 있었으며 주께서 불러 주셨기에 이렇게 나올 수 있었고 주께서 용납해 주시기에 우리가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덧입을 수 있도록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주께서 이렇게 사랑하셨사오니 이제 끝까지 인도하시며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가는 바로 그날 아침까지도 주 앞에 나와 찬송 부를 수 있도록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숨질 때 되도록 주를 찬송할 수 있게 하옵시고 우리의 생이 다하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과 충성을 다하여 주님만을 섬길 수 있는 한 시간 한 시간 하루하루 한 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생은 지난 날로 족하고 이제 어찌하든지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런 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와 계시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물질과 함께 삽니다. 그러나 물질에 노예되지 않게 하시고 음식을 먹고 살지만 우리는 더 높은 영적 양식을 사모할 수 있는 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시고 육신의 길로 인하여서 주의 거룩한 뜻을 무너뜨리는 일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게 하시고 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위로를 받으며 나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런 거룩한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속에 역사하시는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신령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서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대하든지 주님을 대하듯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경우에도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든가 남에게 손해를 끼치든가 근심되는 그런 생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항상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주의 뜻을 사랑하며 주를 따라가되 기쁜 마음으로 따를 수 있게 하옵시고 주의 일을 하되 자원하여서 마음 다하여 주의 거룩한 일에 하나님이여 거룩하게 쓰여진 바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부터 이 갈라디아서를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오늘은 1절로부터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01페이지 301면 갈라디아서 제1장 1절로부터 5절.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부터 이제 갈라디아서를 공부하게 되겠는데 늘 말씀드리기도 하고 또 고린도서를 강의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고린도서 강의할 때 한 번도 안 빠지겠다 하는 이런 마음의 자세로 임하듯이 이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는데 내가 이 갈라디아서 6장이 다 끝날 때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실천을 해 나가면 두 가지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실천해 나갈 때 자기 신뢰가 생겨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작정하고 결심했는데 안 하게 되면 자괴감이 생겨지고 허무감에 빠지고 내 존재가 무엇인가, 아이고 나는 구제불능이야, 하나마나야, 이렇게 자기 비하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힘들더라도 작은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여러분이 마음으로 서원하고 결심한 걸 한번 실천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기 신뢰와 함께 또 하나 중요한 자기 존재 의미가 점점 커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자기 신뢰, 자기 존재 의미가 생겨집니다. 자, 이제 이 갈라디아서를 공부하게 되는데 오늘부터 이 1절부터 5절을 몇 시간에 걸쳐서 이 서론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누구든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편을, 어떤 사람은 잠언을, 어떤 사람은 로마서, 에베소서, 각각 자기 나름대로 은혜 받은 성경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 성경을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적 성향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인생의 나이대가 더해가면 이 전도서를 좋아하게 됩니다. 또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아픔을 당할 때는 시편과 욥기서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나이에 따라서 혹은 자기 형편이 어느 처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그때그때 좋아하는 성향이 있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이 따로 있기 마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은 누구나 특별히 하나씩 다 있고 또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당연히 그러해야 되겠지요. 또 이 같은 성경을 읽더라도 성경 66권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이다. 그래서 그 성경을 또 보고 또 보고, 그래서 어떤 분은 그 성경을 다 외우는 분도 있습니다. 66권을 다 외우지 못해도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 잠언이다, 에베소서다, 또 혹은 로마서다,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을 하나쯤 외워두는 것도 참 좋은 일이고, 자꾸 읽으면 한 100번, 1000번만 읽으면 자연히 외워지게 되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보면 종교개혁자 이 칼빈은 에베소서를 좋아했습니다. 또 말틴 루터는 이 갈라디아서를 좋아했는데 이 칼빈이 좋아한 이유가 에베소서에는 예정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칼빈이 이 에베소서를 좋아했고 이 갈라디아서를 루터가 좋아한 이유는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하는 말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주제가 되는 확실한 말씀이기 때문에 말틴 루터는 갈라디아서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갈라디아서 주석을 두 번을 썼는데 처음 쓴 것은 작고 두 번째 쓴 것은 아주 방대하고 큽니다. 이 갈라디아서 주석 하나가 신구약 성경만큼 많은 분량과 많은 페이지를 가지고 이렇게 대조해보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자, 이제 이 종교개혁이 지난 지 500여 년이 지났지만 이렇게 대조해 볼 때 그 루터의 생각이 어떻게 발전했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쨌든 마틴 루터는 이 갈라디아서를 두 번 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루터는 이 갈라디아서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자, 로마서는 16장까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6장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분량이 작은데도 로마서 주석보다 이 갈라디아서 주석의 그 분량이 배나 큽니다. 그만큼 루터는 이 갈라디아서를 소중하게 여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신약 성경 중에 이 가장 교리적인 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이 로마서와 이 갈라디아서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이 교리 문제로 총회를 하게 됩니다. 아마 기독교 역사의 제1의 총회가 되었겠습니다. 이런 공회로 모이게 되는데 사도행전 15장에 나타나는데 그 공회로 모이기 직전인 주후 48년경에 수리아 안디옥에서 이제 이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 로마서를 쓰게 된 동기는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지만 또 로마에 전도하러 가고 싶지만 길이 막힙니다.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게 되는데 어쩌면 내가 로마에 못 가고 이 예루살렘에서도 죽을는지 모른다. 그러면 영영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세계적인 수도라고 할 수 있는 대로마에 갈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편지를 쓴 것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그가 생각했던 복음, 기독교 복음을 전반적으로 이 해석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기독교다, 이것이 복음이다. 그래서 내가 못 가고 예루살렘에서 내가 죽더라도 이 편지로, 내 설교로, 내 메시지로 대신해 주기를 바래서 그는 기독교 교리 전반에 걸쳐서 아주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이 로마서를 쓰게 되었는데, 이 사도 바울의 로마서를 보면 야, 참 사도 바울은 천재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될 만큼 가장 세계적으로 체계적으로 설명이 잘 된 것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이 갈라디아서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그가 선교하는 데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계속 부닥치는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면 바로 유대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유대주의와 복음 사이에 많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언제나 다른 나라에 선교를 하거나 작게는 개인에게 전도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 이 복음과 문화와 이 대립관계가 문제인 것입니다. 자, 문화에 치우치면 기독교 교리를 잃어버리게 되고, 복음에만 치우치고 들어가면 어느 사이에 선교적 효과를 거둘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문화와 복음 그 사이에서 바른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데, 특히 이 유대교라고 하는 이 문화 속에 깊이 젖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이 복음을 전해줄 때 이 사람들이 유대교라고 하는 유대 종교 문화 배경에서 이제 갈등을 일으키게 된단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제사 문제와 갈등을 일으키듯이 이렇게 갈등을 일으킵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은 선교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진술을 유대교를 상대로 해서 설명해 나가기 위해서 쓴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로마서에 비해서 반도 안 됩니다. 아주 작습니다. 그러나 이 책이 대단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두 가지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이 유대교라고 하는 종교와 문화, 그 문화에 들어있는 사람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가지는 이 복잡한 이 문제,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를 썼고, 두 번째는 좀 더 깊은 신학적 의미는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어땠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믿고 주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출발을 했습니다마는 일단 예수를 믿게 될 때 가서 뭐가 문제입니까? 믿음 다음에 율법적인 문제에 부닥치게 되거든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내가 예수를 믿을 때 오로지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행하려고 할 때 이거 다 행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도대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게 뭐냐? 행함이 없으니 이래가지고 내가 구원을 받겠나? 아이고, 나는 낙제생이다. 나는 실격자다. 나는 구제불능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이 교리가 다시 말해서 우리의 행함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행함으로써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행위에 대한 것까지 다 소화할 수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처음 믿는 사람은 감사 감격 속에 살지만 오래 믿은 사람일수록 믿음의 생명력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여러분, 늘 우리가 외우는 대로 빛과 소금, 소금과 빛, 빛과 같이 소금과 같이 하는데 어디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같이 소금과 같이 얼마나 사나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이 믿는 대로 꼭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걸 알고 결심하면서도 어떻습니까? 그 행위가 행함이 따르지를 못하거든요. 행함이 따르지 못한 데에 대한 이걸 어떻게 소화해 나가느냐, 이게 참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그 귀한 교리에 의해서 나의 허물과 나의 부족한 행위, 도덕적 행위까지 다 소화해 버릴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은혜에 살 수 있어야 이 자유인이 되고 마음이 기쁘고 신앙생활이 즐거운데, 이 자유치 못하면 어떻습니까? 어느 사이에 율법주의자가 되어가지고 어느 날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예수 믿다가 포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단 말입니다. 조금 나가서는 행함으로 구원하는 것으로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것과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걸 놓고 만약에 그 메시지를 비판한다면 목회 사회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우리나라 목사님들 설교의 85%가 행함에 대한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라, 봉사하라, 용서해라, 희생해라, 뭐해라, 뭐해라, 참아라. 이건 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결국 뭐예요? 행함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이런 말이 되어버리고 말거든요. 이건 마치 말틴 루터 자신도 이 고민에 빠졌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오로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이 출발하고는 그 다음에는 신앙으로 살아갈 때 어느 사이에 행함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살짝 그 생각이 돌아가 버리고 바뀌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럴 때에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는 멀리 멀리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것 같으면 예수의 십자가가 왜 필요합니까? 보혈의 공로라는 말은 도대체 뭐예요? 예를 들면 우리 부모님, 아이들을 놓고 보세요. 부모님들이 아이를 사랑합니다. 확실히 사랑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어머니가 야, 공부해라. 공부해서 남주냐. 열심히 공부해라. 이러다 보니까 공부 좀 잘하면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 것 같고, 공부 못하는 나는 싫어하구나. 맞아 맞아. 형은 공부를 잘하니까 이뻐하고 나는 공부를 못하니까 자식이 아니구나. 이 공부 못하는 자식은 아니지. 사랑받는 데 있어서 다 자식이라고 해서 사랑받는 게 아니구나. 형처럼 공부를 잘해야 사랑을 받는구나. 맞아 맞아. 나는 아무래도 추수원 자식인가 봐. 이렇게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나는 아무리 공부를 못하고 생긴 것도 못생겼어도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자식이고 어머니의 자식이에요. 엄연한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공부 못한다고, 좀 못생겼다고 이렇게 절망해버리고 낙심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폐증 환자가 되기도 하고 자살하기도 하고 가출해버리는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되는 것입니까? 자, 부모 입장에서 기가 막히죠. 이놈아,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틀림없이 사랑하고 있는데 아무리 사랑하고 있다고 해도 나는 공부를 못하니까, 나는 속썩이니까, 나는 못생겼으니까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지면 참 문제지요. 그런데 보세요. 이건 왜 그렇습니까? 부모가 잘못 가르친 거예요. 공부를 하면 하는 대로 좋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좋고 이렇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강한 인상을 주었어야 하는데 어느 사이에 행함에 의해서 사랑받는 것으로 결론이 나니까 비행 청소년이 되고 청소년이 되고 문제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참 문제가 있잖아요. 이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겠습니까? 내가 죄 좀 짓는다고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겠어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친 분이 말입니다. 바울의 논법대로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와 원수 되었을 때 그때도 나를 사랑하셨다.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나를 꽉 붙들어서 하나님의 사람 만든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좀 죄짓고 실수한다고 버릴 거냐 말입니다. 내가 좀 잘못했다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냐 말입니다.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간에 자기가 행하고 있는 행위에 이 부족함이 많아요. 해도 해도 그거 다 우리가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신다. 사실이야 부모 입장에서 보세요. 건강하고 공부 잘하는 자식보다 병든 자식, 아픔이 있는 자식을 더 사랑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확증해 주신다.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은혜의 승리입니다. 갈라디아서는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똑바로 믿으려면 사실 이 갈라디아서를 통달해야 됩니다. 이 갈라디아서 교리를 다 이해하고 나면 그러면 그저 엎드려지나 넘어지나 어떤 경우에도 은혜의 복음 앞에서 조금도 흘리지 않는 거예요. 그 은혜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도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지극히 사랑하신다. 그 은혜 안에 내가 있다고 하는 이 확신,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신앙생활을 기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소중한 자유의식이 아닙니까? 이걸 잊어버리면 기독교인은 율법주의자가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교만해지기도 하고 위선자가 되기도 하고 한쪽으로 절망하고 낙심하고 엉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율법주의자의 피해가 되어버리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잘 공부해야 되고 이걸 아주 통달해야 됩니다. 그래야 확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총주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다 아시는 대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Justification by faith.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 just라고 하는 말은 의란 말이요. justify 하면 의롭다 하는 이런 동사거든요. 의롭다 한다. Justification 그러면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이 대단히 중요한 교리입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디카이오라고 쓰고 영어로 justify라고 씁니다. 이 말은 바로 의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틴 루터에게 있어서 이 신학의 핵심이 무엇이냐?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의인이 아닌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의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롭게 봐준다, 의인으로 봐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신학적으로 설명하는데 뭐라고 해야 되는가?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건 좀 까다롭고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우리말로 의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시원찮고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준다. 어여쁘게 봐준다. 시험을 잘 못 봤는데 좀 잘 봐주세요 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시원찮고 부실하지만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주님의 보혈의 공로 때문에 우리가 시원찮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여삐 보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여삐 보아주신다고 케세라 세세라 내 멋대로 살면 되겠느냐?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배은망덕한 행위지요.
그건 하나님을 오만히 만유히 여기는 것이지요. 어떻습니까? 나를 어여쁘게 봐주시는 높은 분 앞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1분 1초에 다시 넘어질지라도 더 조신하게 더 바르게 살려고 마치 책상 위에 오뚜기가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자, 내일 아침에 또 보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갈라디아서를 시작했습니다. 불초종에게 지혜와 명철을 그리고 영감을 더하시어서 어려운 말씀이지만 이 귀한 말씀을 하나님 복되게 잘 해석하여서 우리 성도들의 믿음 생활에 견고함을 더하여 질 수 있도록 지혜와 영감을 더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흐트러졌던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고 소원을 담아 무명으로 감사, 무명으로 감사함을 복원합니다. 귀한 예물에 오른손 얹어 복을 빌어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 솔로몬처럼 응답하여 주시고 바칠 때마다 기쁨이 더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 감사가 30배, 60배, 100배로 넘쳐나게 하옵소서. 이 하루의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